다 앉으시겠습니다. 오늘은 말씀이 되어 라는 제목으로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이 추운 날 주님의 따스한 햇살 같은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항상 빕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 그동안 받았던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 기억나는 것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떤 선물 기억하시나요? 지금까지 받았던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좋았던 것. 이렇게 바로 대답이 안 나오시면 저번 주 설교를 제대로 안 들으셨네요. 예의상이라도 성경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죠. 여러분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 무엇이 있으신가요? 그렇죠. 오늘은 그 성경보다 어쩌면 더 귀한 선물일지 모르는 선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추석 명절을 우리는 보냈습니다. 뉴스로 보니 여전히 귀성길, 귀경길 정체에 대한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7시간, 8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요즘처럼 공동체보다는 개인이 중요하고, 그렇죠? 오프라인 만남보다 온라인 만남이 더 중요해지는 이 시대에 이 뉴스가 예전처럼 막 고속도로에서 도시락 까먹고 막 이런 정도의 뉴스는 안 나와도 뭔가 정체됐다고 하니까 마음이 오히려 따뜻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평소에는 누군가의 직장 동료로, 때로는 선배로, 때로는 부하 직원으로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요, 진짜 내가 누구인지 잃어버리고 그냥 그 사람 앞에서 나의 직책으로 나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추석에 우리가 가족에게 돌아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직책으로만 불리고 또 친구 사이에서 어떤 위치로만 불리던 내가 잠시 멈추어 서서 누구 앞에 서는 겁니까? 부모님 앞에 서는 거죠. 가족 앞에 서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우리는 내가 어디 어디 직원이기 이전에 누구였고, 내가 직장에서 이 사람 상사나 이 사람 그 밑에 사람 뭐라고 하죠? 부하 직원이길 떠나서 그거보다 먼저 앞서서 난 누군가의 하나뿐인 오빠였고 동생이었고 언니였구나. 이것을 우리가 잊고 있다가 기억하게 되는 것이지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지금 나는 왜 이 길을 가고 있는가? 한 사람의 정체성이 어디에서 결정되는가? 그 사람이 누구 앞에서 서서 살아가는가에 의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대인들은 누구 앞에서 가장 살아가는 모습이 많을까요?
요즘 일어나는 양상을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첫째는 권력자 앞에서 살아가고요. 둘째는 셀럽이라고 부르는 유명인들 앞에서 살아가는 게 아닌가 합니다. 요즘 정치인들 보면 도저히 상식으로도 이해 안 되는 발언과 행동을 할 때가 많아요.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막 해요. 왜 그러는 걸까요? 왜 그러는 거냐면 그들이 누군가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권력자의 앞에 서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러니 권력자의 입맛에 맞추어서 어떤 행동이든 마음대로, 다른 사람 상관이 없어요. 그 사람 앞에 서 있으니까 말이죠. 국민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이죠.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리고 우리 정치인들은 그렇고요. 우리 일반 사람들은 많은 인생의 부분을 유명인 앞에 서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의 모습과 자신의 모습을 비교하는 겁니다. 특히 외모, 그리고 여러 가지 즐기는 물건, 먹는 음식 이런 거 말이죠. 그래서 10대 연예인이 입었다는 몇백만 원짜리 티셔츠가 완판이 되고, 사람들은 그들이 방문했다는 그 호텔, 수영장에 꼭 가서 사진을 찍고 만족을 누립니다. 그들이 누린 건 나도 누린다는 거죠. 동시에 자기 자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동경의 대상이 되고 싶어 하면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후서에서 말했던 3장 1절에서 4절에서 말했던 이 땅의 타락상이 아닌가 싶어요. 한번 3장 1절부터 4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이 시대가 맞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읽어보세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궤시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가 참 어려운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성경이 여기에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따라 살 수 있는 거야 라고 위로하면서도 슬쩍 자기만의 비밀을 하나 공유합니다. 어떤 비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비밀 말이죠. 바로 4장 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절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있는 세상을 봅니다. 이 세상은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러죠. 그러니 이 사람들이 갈피를 못 잡고 사람들이 이렇게 표류하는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 무엇을 봤습니까? 앞으로 오실 그의 나라를 봤습니다. 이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올 하나님 나라를 보았습니다. 또한 바울은 누구 앞에 서서 살아갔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여러분, 인생이 내가 어디로 흘러가야 하는지 모르겠을 때 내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는지를 기억하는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딱 선다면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갖게 될까요? 사도 바울이 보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선다면 우리의 정체성은 바로 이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입니다. 이것을 더 구체적인 직책으로 5절에서 알려주고 계신데요. 5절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시작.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어떤 직책이 나오죠? 전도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전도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선다면 나 스스로를 무엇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까? 전도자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의 정체성은 전도자입니다. 목사만 선교사가 되어야만 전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전도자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 제 아내에게서 이런 고민 상담을 들어봤어요. 제가 아내가 요즘에 아주 신앙에 고민이 많거든요. 유튜브에서 일본에 있는 섬, 작은 섬의 이야기를 보았대요.
그곳에서 어떤 한 중년의 한 여성이 이제 섬에 남아서 이제 돌아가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다 염도해드리고 장례도 치러드리는데 그 삶이 너무 보기 숭고한 거예요. 정말 그런데 그 장례식을 치러주는데 그 장례식이 무슨 장례식이냐? 불교식인 거예요. 일본은 장례식은 아시죠? 결혼식은 기독교식으로 하고 장례식은 불교식으로 하고, 아무튼 불교식으로 하니까 너무 정말 그 삶이 아름다운데 막 마지막에 장례식은 불교식으로 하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거 기독교식으로 장례 치르세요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의문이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독일에 살면서도 또 여러 가지 많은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대하다 보니까 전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가지신 분 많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전도해야 할까요? 중국의 한 우유업체가 실제로 겪은 일이라고 합니다. 한 우유업체가 광고 비용이 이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우유를 배달하는 그 개인 트럭들 아저씨들 이렇게 모아놓고 계약을 맺었어요. 우리가 당신 트럭을 굉장히 예쁘게 꾸며주겠다. 이제 막 거기에다 뭐 젖소 모양 달고 막 우유 자기 상표를 이렇게 단 거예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게 아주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매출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 상표를 단 차들이 아주 재미난 차들이 막 그 도시 곳곳을 막 다니니까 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무런 이유 없이 매출량이 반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 이제 임원진들이, 연구가들이 이거 왜 그런가 막 우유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맛이 변했나? 뭐가 잘못됐나? 근데 아무리 봐도 우유에는 전혀 변한 게 없어요. 그래서 원인을 찾고 찾고 보니 문제가 바로 그 홍보 포스터를 붙인 차량의 문제였던 거예요. 처음에는 그 홍보 포스터가 아주 정확한 역할을 했지만 이 개인 트럭 아저씨들이다 보니까 이 아저씨들이 뭘 안 해요? 세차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차가 점점 먼지로 까매지면 까매질수록 그 상표 우유가 어떻게 돼요? 같이 꺼멓게 꺼멓게 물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어떻게 느끼는 거냐면 그 우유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우유를 배달하는 차를 보고 아, 저 배달하는 차가 너무 더러우니까 어떻겠다? 그 우유도 더럽겠다 생각하면서 우유를 사 먹지 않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의 전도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우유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르는 복음의 배달부입니다. 왜요? 사도 바울께서 얘기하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이다? 전도자이다. 여러분, 우리는 다 복음의 배달부입니다. 사람들이 우유의 내용물보다 먼저 무엇을 보았듯이 우유를 배달하는 차량을 보았듯이, 우유 배달하는 사람을 보았듯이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먼저 보기보다 무엇을 통해 복음을 봅니까? 복음을 나르시는 여러분을 통해 복음을 봅니다. 그들은 우리 안에 담긴 메시지를 듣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먼저 본다는 것이지요. 배달차가 더러운 것을 보고 이 우유의 신선도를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보고 그 안에 담긴 복음의 중요성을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직접 교회에 데리고 나와서 앉혀야만 전도가 아닙니다. 사영리 펴놓고 영접 기도를 시켜야만 복음 전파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우유 업체가 이제 이 다시 매출량을 끌어올리기 위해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죠? 억지로 그 집에 계속 우유 갖다 놓는 걸까요? 이거 계속 먹으라고. 끝난다고요. 해도 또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그거 하면 오히려 역효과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시내 한복판에 가지고 확성기 들고 이거 우유 더러운 거 아닙니다 하고 소리치는 걸까요? 뭘 먼저 해야 될까요? 이 우유 업체는 먼저 세차를 해야죠. 이 우유 배달 차량을 깨끗하게 세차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도하는 첫 번째 방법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성경 구절은 성육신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육신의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었는데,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는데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의미를 찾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육신의 의미의 반쪽입니다. 다른 한쪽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우리는 참 하나님이고 또 뭐라고 하죠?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보아서 우리가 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처럼 동시에 예수님을 볼 때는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참된 인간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담 이래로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타락함으로써 우리는 참된 인간을 볼 수 없었습니다. 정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고 완성된 인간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봄으로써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심으로 참 인간의 무엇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참된 인간의 정의가 무엇이냐? 바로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하시죠. 말씀이 육신이 된 존재. 좀 쉽게 풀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말씀이 삶이 된 존재, 말씀을 삶으로 살아낸 존재. 이것이 참된 인간의 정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전도해야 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바로 이 참된 말씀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 어떤 선물을 받았다고 했습니까? 이 성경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이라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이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 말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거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그냥 툭 똑같이 주면 될까요? 어떤 지식인은 자기가 성경을 삼독을 했대요. 여기 성경 삼독하신 분 많이 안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분이 성경 해석하는 거 보면 아주 기가 막혀요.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막 사회학적으로, 막 인문학적으로 해석하는데 그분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성경이 참 인문학적으로도 참 뛰어난 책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근데 그분은 성경을 그렇게 읽어도 신앙이 생기지가 않아요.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때문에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는요, 이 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는 글로 된 성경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그들이 읽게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이 들어올 때 선교사보다 성경이 먼저 들어온 이야기는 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그냥 성경만 딱 보고 그냥 믿음을 저절로 가졌냐? 아닙니다. 그에 앞서서 이 성경을 번역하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성경을 함께 번역했는데 그 성경 번역에 참여한 선교사들의 인품과 그분들의 삶을 보고 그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전도해야 하겠습니까? 내 직업을 내려놓고 당장 선교하러 떠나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내 직장에서의 위치를 이용해가지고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가지고 교회에 이렇게 데리고 나와야 하겠습니까? 그동안 우리의 전도는 너무나 개종에 맞춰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무교에서 기독교로 만드는 것이죠. 물론 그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기독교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해야 합니다. 기독교인을 만드는 것만이 복음의 전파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 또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 쓰러져서 힘들어 허덕일 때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또 일어나고, 이렇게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의 우리의 삶을 보고 사람들이 복음을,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처럼 사람들이 복음을 읽어내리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듯이 우리의 삶을 읽도록 만드는 모든 전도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성찬식 함께 갖겠습니다.